하요하요 하요하요 유우양입니다. 이번에 제가 후레쉬 modding법을 하나 추천할까요? 제가 이번에 대회에서 사용하는 modding인데요. 자, 일단 여기 옆에다 후레쉬를 달고요. 그리고 밑에 티비엘을 달고 있어요. 이렇게 두 개를 다는데 요 후레쉬 같은 경우에는 아무거나 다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해외 어떤 영상을 확인해 봤는데 이유 이게 제일 밝은 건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그냥 모든 후레쉬가 똑같은 밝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후레쉬는 밝기가 똑같다. 크기가 다르지만 밝기는 똑같다는 사실을 확인을 했고, 그냥 이런 거 쓰셔도 돼요. 가격 싼 거. 예, 상대가 보기에는 다 똑같아요. 후레쉬가 밝기 차이가 안 난다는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어떤 분 유튜브 실험 영상에서. 그 다음에 이제 티비엘을 끼는 이유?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전에 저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레이저 사이트 엑스 팔백이라고 하죠? 그걸로 이렇게 쏘는 거를 주로 선호하는 편이었어요. 이 빨간색 레이저 사이트로. 제 영상을 좀 오래 보신 분들, 제 생방송을 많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무조건 빨간색 레이저 사이트를 썼어요. 왜 티비엘을 안 쓰고 빨간색 레이저 사이트를 썼냐면 요 점, 점이 멀어질수록 이 티비엘은 더 크기가 커져요. 그래서 이 티비엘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이 점만 하잖아요. 이 깜정색 점. 이게 가까이 가서 보면 이만한 크기예요. 거의 사람 머리 크기만 하잖아요. 이게 가까울 때는 이렇게 작은 점인데 점점 뒤로 가면 갈수록 이 원이 커져가지고 게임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무슨 머리만한 이 보라색 점이 보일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쓰지를 않는 거고, 빨간색 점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상대적으로 더 작아요. 아무리 멀리서 쏘고 있어도. 그런 차이점이 있어서 티비엘을 쓰지 않는데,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뭐가 문제였냐? 지금 티비엘 그 엑스 사백이라고 있죠? 제일 저렴한 후레쉬, 그리고 빨간색 점이 뜨는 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후레쉬가 제대로 작동 안 되는 버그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지금 보면 이렇게 빨간색 점이 있어요. 이 빨간색 점이 보시다시피 잘 안 보입니다. 밝은 색에서. 너무 좀 빨간색 점이 안 보여요. 근데 티비엘은 이 보라색이 훨씬 잘 보이더라고. 눈에 보이시, 보시면 여기 이게 빨간색보다 훨씬 잘 보여요. 이 움직이는 게 보라색이 보이시죠? 개인적으로 빨간색보다 보라색이 잘 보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보라색을 좀 선호하게 됐고, 지금 이게 빨간색만 켜져 있는 경우, 그리고 이게 티비엘이 달린 경우, 확실히 훨씬 좀 시야가 좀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이 보라색이? 훨씬 더 잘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티비엘을 달게 되었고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물어보고 싶은 게 후레쉬를 켜면 뭔가 단점이 있지 않냐? 내 위치를 들키지 않냐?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는데 후레쉬 같은 경우에는 장단점이 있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내 위치를 들킬 수도 있지만 이 눈뽕을 당해보는 사람들은 알 거예요. 후레쉬를 맛보고 죽어보는 사람은 알겠지만 이게 상대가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머리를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얼굴 맞추기가 힘들어져서 초탄헤드 비율이 줄어들고, 그러면 이제 후레쉬를 여러 개를 끼는 건 어떠냐. 후레쉬를 여러 개를 끼면 나도 적이 안 보여요. 너무 눈부셔가지고. 그래서 그것도 좀 별로인 것 같고, 후레쉬는 뭐 두 개 정도까지는 모르겠어요. 본인이 이제 취향껏 써도, 써도 될 텐데 어쨌든 간에 후레쉬는 키면 내가 헤드 맞을 확률이 줄어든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유는 원래 레이저 사이트로만 총을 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헤드를 너무 잘 맞았다. 원래는 이런 식으로 쐈는데 이런 식으로 보면서 쏘는 걸 선호했는데 이러다 보니까 너무 헤드 맞는 비율이 높았다. 그래서 후레쉬를 껴봤다. 후레쉬를 썼더니 단점이 내가 어딜 쏘고 있는지를 모르겠더라. 내가 지금 맞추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내가 지금 어디를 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정확도가 떨어지더라. 그 여러 가지 레이저 사이트 빨간색도 써보고 뭐 이런저런 레이저 사이트를 써보니까 티비엘이 가장 눈에 잘 보이더라. 그래서 그 후로 이 티비엘을 보면서 계속 가운데 지점을 인식하면서 아, 이쯤에 가운데가 있어 이러고 있다가 저기 보이면 이런 식으로 티비엘을 보면서 티비엘을 보면서 쏘게 되었다. 그러니까 훨씬 지향사격 정확도가 올라가더라 라는 결론이 된 겁니다. 이번에 제가 이제 후레쉬를 써보면서 느낀 건데 후-, 확실히 후레쉬를 키면 초탄 헤드 맞을 확률이 줄어요. 그냥 순수하게 레이저 사이트 빨간색만 쓰면 내가 정확하게 쏘기 좋고, 후레쉬를 키면 나도 정확하게 쏘기는 조금 힘들지만 확실히 나도 상대적으로 덜 맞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이제 티비엘과 같이 후레쉬를 섞어서 쓰고 있습니다. 후레쉬는 말씀드렸다시피 아무런 차이가 없으니까 편하게 쓰시면 돼요. 아무튼 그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바이바이. 하요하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